시사발전소 한진입니다. 참으로 국가기밀 누설을 좋아하는 윤석열 당선자의 이야기, 이번 그 특활비 관련된 이야기로 좀 접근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으로 하죠. 윤석열 당선자 측과 인수위, 그리고 이제 언론들이 열심히 물어뜯고 있는 김정숙 여사 이 옷값과 특활비 논란, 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아무리 팩트가 체크가 되어도요, 정말 무지성으로 논두렁식의 시즌투를 어떻게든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는 그들의 황당한 논리와 행보에 솔직히 얘기해서 여러분들도 공감하시겠지만 입을 다물 길이 없어지는 시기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근데 이와 관련돼서 보다 못한 청와대도 적극적으로 해명하기에 지금 나섰죠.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기사로 먼저 함께 보고 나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노컷뉴스의 기사 함께 보겠습니다. 청와대 옷값 현금이든 카드든 왜 문제냐? 특활비 감사원 지적 한 건도 없었다. 청와대가 연일 제기되는 김정숙 여사의 옷값 및 특수활동비 논란과 관련해 도를 넘어도 너무 넘어섰다 라면서 강한 유감을 표했죠. 그리고 특활비는 기재부의 예산 집행 지침과 감사원의 특활비 계산 증명 지침에 맞게 집행을 했고, 매년 감사원의 결산 검사를 통해서 특활비 운영 실태에 대한 점검을 받고 있다. 그런데 단 한 번도 감사원의 지적을 받은 적이 없다라는 것을 언급했죠. 임기 초반 이천십칠 년도 청와대 특활비 예산 백이십오억 원 중 칠십 점 사 퍼센트인 팔십팔억 원만 집행을 하기도 했고, 나머지는 국고에 반납을 할 정도로 꼭 필요한 곳에만 쓰기로 했던 것이 현 정부의 기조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연평균 구십육 점 오억 원의 특활비를 편성했는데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최저 수준이었고, 정부의 기조에 따라 각 정부 부처도 특활비 규모를 이천십칠 년 사천칠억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천삼백구십육억 원으로 사십 점 이 퍼센트를 감축하기도 했다라는 것을 언급합니다. 청와대가 특활비 세부 내역을 공개하지 않고 관련 소송에서 항소한 이유는 국가 안보와 국익을 해하고 국정 운영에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는 정보도 있기 때문에 부득이 상급심 판단을 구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죠. 김정숙 여사의 옷값과 그 액세서리 구매와 관련돼서는 전액 사비였다라고 하는 해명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논란이 이어지자 무분별한 의혹 제기에 다시 한번 유감을 표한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김정숙 여사가 한복을 전액 현금으로 지불했다라고 하는 보도와 관련해서는 현금으로 지출하던 카드로 결제를 하던 모두 사비의 영역인데 그게 왜 문제가 되는지 이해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도 청와대에서 나왔습니다. 청와대 직원이 옷을 또 수령하러 갔다라고 하는 보도에 대해서는 의상 수령을 청와대 직원이 하지 여, 그 김정숙 여사가 직접 가서 하는 건 상식적이지 않지 않냐라는 이야기도 했죠. 특수활동비를 이것을 공개하지 않는 것은 그간의 정부들의 어떤 공통된 방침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국가 안보 사안에 직결되는 사안들이 분명히 있다 보니까 이것을 공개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당연히 또 그렇게 보이는 거죠. 근데 이 우리가 안보와 관련된 이야기만 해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윤석열 당선자처럼 국방부 비투 그 지하벙커의 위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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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런 식으로 조감도를 보여주면서 상세히 알려주는 국가기밀 누설이라든가 국가지도 통신 차량에 들어있는 아주 디테일한 기능들에 대해서 만천하에 공개하는 그러한 무지하고 무능한 안보관을 문재인 정부도 갖고 있었다면 진즉에 공개를 했겠죠. 그러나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잣대로 보면 절대 안 되는 부분인 거죠. 안보에 무지한 사람들이 지적하는 내용과 실제로 그 안보상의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공개하지 못하는 내용들, 이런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은 전 뭐 지금 여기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실 분들은 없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김정숙 여사의 옷값과 액세서리와 관련된 허위 날조 정보들에 대한 팩트체크, 이 부분은 제가 계속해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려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오늘도 길게 이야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딱 두 가지만 지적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자, 특수활동비, 특활비의 사적 유형을 지적을 하면서 특활비를 공개해라, 이런 식으로 지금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국민의힘. 자, 그렇다면 이걸 우리는 지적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이명박 때 연평균 특활비 백삼십억 원에 대해서는 왜 그 당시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느냐? 박근혜 때 연평균 특활비 백사십일억 원은 도대체 왜 얘기하지 않았느냐? 게다가 대통령보다도 더 많은 특활비를 지출했던 윤석열 당선자가 검찰총장 시절 특활비를 백사십칠억 원을 썼던 것은 도대체 뭐라고 설명할 것인가? 오 년간 연평균 문재인 정부의 특활비 집행 비용은요 팔십사억 원이에요. 편성은 구십억 원이 넘게 특활비를 편성했더라도 실사용비는 연평균 팔십사억 원이었죠. 그리고 앞서 그 함께 기사를 통해서 보셨다시피 각 부처의 특활비 규모를 계속 줄여왔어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 당시에 사천칠백억, 아, 사천칠억 원이었던 거를 이천이십이 년에 이천삼백구십육억 원으로 줄인 거 아니겠습니까? 무려 사십 점 이 퍼센트나 줄인 거예요. 국민 혈세를 역대 정부를 통틀어서 특활비 부분에서 정말 많은 비용들을 아껴왔던 겁니다. 이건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설명을 할 건가요? 그러니까 이들의 논리 자체가 매우 의도성을 갖고 악의적으로 지금 지적되고 있는 무지성 논리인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두 번째, 공직에 있으면서도 이 편향된 업무를 통해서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비협조적인 태도를 일관하면서 정치적 감사를 했다, 정치적 수사를 했다라고 논란에 휩싸여 왔던 대표적인 두 사람이 있죠. 한 명 뭐 여러분들 뭐 굳이 제가 이야기할 필요도 없이 윤석열 당선자죠. 그리고 또 한 명 누굽니까? 감사원장직을 내려놓자마자 국민의힘으로 쪼르르 달려가서는 대선 후보 경선에 그 나왔었던 최재형 전 감사원장도 역시나 비협조적인 태도로 일관하면서 정치적 감사를 한다라는 비판을 받아온 인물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 최재형 전 감사원장, 지금 최재형 의원이죠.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최재형 의원이 이 감사원장으로 임기를 해왔어요. 그러니까 임기를, 그 임기 과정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이에 감사원 특활비 결산 검사를 문재인 정부에서 최초로 도입을 해가지고는 매년마다 이거를 실시한 거 아니겠습니까? 감사원이 청와대 그 특활비 운영 실태를 점검을 해왔는데 이 과정에서 단 한 차례도 특활비 집행과 관련돼서 지적을 받은 적이 없다라는 거. 기재부 예산 지침과 감사원 그 계산증명 지침에도 어긋남이 전혀 없었다라는 거. 만에 하나 특활비에 문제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국민의힘에 속해 있는 최재형 전 감사원장도 그 책임을 함께 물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최재형 전 감사원장은 그럼 그 당시에 왜 관련된 문제를 지적하지 않았던 걸까요? 없었으니까 지적을 하지 못했던 거겠죠. 지금 뭔가 이 집무실 이전 이슈로 새어나가는 국민 혈세 비판을 어떻게든 감춰보려고 아주 정말 별짓을 다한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정말 이, 이 어이가 없는 이 프레임 공격인 거죠. 이러다가 청와대를 국민의 품으로 돌려가지고 뭐 투명성을 강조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특활비나 우리나라 뭐 안보 지출 비용도 투명하게 그냥 새 정부인 윤석열 정부에서는 다 공개하겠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이야기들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아니 특활비도 아니라 심지어는 사적인 비용 지출마저도 모두 공개를 하라는 이야기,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윤석열 당선자 그러면은 본인이 이야기했던 대로 본인도 그렇게 해야겠죠. 본인과 본인 부인인 김건희 씨의 사적 비용 지출의 모든 것들을 앞으로 국민 앞에 투명하게 그 회계 내역을 전부 공개하겠다라는 공언을 지금 했던 것이나 저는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제발 그 약속도 대통령 당선자 신분에서 공언을 한 만큼 청와대 집무실 이전 공약처럼 꼭 본인이 지키길 바라고요. 윤석열 당선자의 말처럼 정말 가짜는 이들의 가짜는 트집잡기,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신음하고 있는 국민들의 안위 따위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이들의 행보, 어떻게든 현 정부를 짓밟고서 자신들의 지지율의 반등세를 기대하는 그 모습들이 정말 눈꼴 사나워서 보기 힘든 지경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구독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후원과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 그리고 활발한 채팅, 응원, 메시지 남겨주신 분들까지 모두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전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진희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